예, 저는 지금 해남에 왔는데요. 그 완도를 가는 길에 이제 땅끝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또 땅끝의 전문으로서 항상 어느 나라마다 끝으로 가거든요. 또 여기를 그냥 지나칠 수 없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지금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전망대는 안 가고 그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닷가 쪽 가서 이제 시간이 조금 해가 빨리 질 것 같은데 최대한 빨리 언박싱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가 바로 땅끝 마을입니다. 땅끝항 여객선 터미널도 보이고요. 시간이 좀 늦어서 그런지 조용하네요. 사실 뭐 땅의 끝이라고 별거 있겠습니까? 그냥 의미 부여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제법 많은 식당들이랑 숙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대한민국 종단 울트라 마라톤의 출발점이네요. 땅끝 해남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622km. 와, 진짜. 예, 여기가 이제 한반도 최남단인 땅끝에 왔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정동진, 정서진, 뭐 정남진이라고 하면 바로 여기겠네요.
저는 이렇게 좀 의미 부여하는 것을 되게 좋아하는데, 와, 이거 되게 좋다. 네, 여기가 제가 처음 본 땅끝 마을의 모습입니다. 지금 배도 오는 것 같아요. 예, 저번에 나이키 신발도 그렇고 여행 언박싱을 또 시작할 건데요. 여기가 해남 땅끝 마을이잖아요. 이렇게 어떤 지형을 의미 부여해서 특별한 곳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해 보니까 딱 이거를 언박싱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악동뮤지션 이번에 나온 LP판, 이게 진짜 사연이 많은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바로 한국의 화폐인데요. 이렇게. 예, 이게 한국의 지폐공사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겉으로 플라스틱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1,000원부터 50,000원짜리까지, 그리고 동전들까지. 저번에 동전들만 모아서 했던 그것도 제가 보여드리긴 했었는데요. 이거를 몇 개월 동안 못 보다가 이제 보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50,000원짜리, 10,000원짜리, 5,000원짜리, 1,000원짜리 이렇게 지금 아주 정교하게 되어 있는 거, 동전들도 있죠. 이것도 그냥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투표를 해서 추첨을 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디서 언박싱을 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이렇게 여행을 오면서 하는 게 낫다 싶어서 여행 언박싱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의미 있는 장소에서 하니까 조금 더 좋네요.
그냥 잘 보관했다가 나중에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런 것들이 이제 리셀가로 했을 때 가치를 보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리셀에서 팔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저번에 동전도 제가 선물을 했고, 그리고 또 하나 여행 언박싱을 시작할 건데, 이거는 바로 LP입니다. LP인데 요즘 저는 LP 모으는데 취미가 있는데요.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 저는 LP 플레이어가 없어요. 그냥 LP를 삽니다. 원래는 좀 싼 거라도 살라고 그랬는데 제가 봤을 땐 조금 더 좋은 걸 사고 싶어서 우선 참고 있어요. 당장 제가 LP를 들을 여유가 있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소장하는 거라서 반은 못 보여드릴 거고, 반은 근데 인터넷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추천서가 진짜 최상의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나 많은 뽁뽁이를 씁니다. 저도 예전에 한번 이런 거 써본 적 많아요. 드디어 짜잔. 네, 이게 악뮤 콜라보레이션 앨범이고요. 넥스트 에피소드에서 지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낙하, 아이유님이랑 한 낙하랑 이제 전쟁터 이선희님이랑, 그리고 자이언티, 빈지노, 잔나비, 크러쉬, 샘킴 다양한 분들과 콜라보한 앨범입니다. 사실 이 앨범은 제가 아이유 꽃갈피 앨범 말씀드렸잖아요. 그 LP를 사고 아이유님이 또 LP 참여했다라고 해서 악뮤 LP를 만든다고 해가지고 이건 참을 수 없지 라고 해서 했는데, 이게 생산이 엄청 오래 걸렸어요. 지금 이거 제가 알기로는 4개월? 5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보통 LP가 한 달 이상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더더욱이나 그 생산이 차질이 많아서 몇 번의 연기가 있었어요. 혹시라도 이거 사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잘 보관했다가 나중에 정말 소중한 사람과 한번 들어보려고 이렇게 놔뒀습니다. 안에는 LP가 들어있겠죠? 예. 사실 여행 오면은 뭐 할 게 많진 않잖아요. 뭐 눈으로 보고. 저는 여행하는 그 의미를 어떻게 둘까라고 항상 생각을 하면 맛있는 음식을 그 지역의 음식을 먹거나 뭐 그렇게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또 하나의 특별한 추억은 뭘까라고 생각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신안 퍼플섬의 그 나이키 신발이라든지, 그리고 이 땅끝 마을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한국의 화폐, 그리고 악동 뮤지션의 LP, 이렇게 언박싱을 하면 그냥 집에서 뜯는 것보다 조금 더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여행 언박싱을 이제 시작하는데요. 아직 언박싱 할 거 많고요. 앞으로 저는 살 게 많기 때문에 살 때마다 이렇게 오게 되면은 그렇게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특별하게 일상을 보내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시도를 나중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행 언박싱은 여기서 끝내고요. 또 다음에 하게 되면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